서울시 동작구에 위치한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 송학대교회가 지난해 칠월 담임 목사로 부임했던 박병주 목사에 대한 위임 예식을 거행했습니다. 이번에 위임 목사로 추대된 박병주 목사는 먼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리겠다고 다짐하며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나아갈 수 있는 목회자가 되겠다고 밝혔습니다.
말씀 앞에 엎드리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 따라 하나님 말씀 따라 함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교회를 이끌어가는 것이 저의 다짐이고 바람입니다.
송학대교회는 이번에 위임 목사로 추대된 박병주 목사와 함께 노량진 지역과 나라, 세계 선교를 위한 사명을 감당하며 사랑의 공동체와 화평한 교회로 나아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하나님의 이야기로 역사를 써가는 교회, 이 말씀을 중심으로 전 교회가 하나가 돼서 이 지역사회와 또 우리나라와 세계 선교의 그 복음 사명을 잘 감당하고자 저희들이 힘차게 역동적으로 나가는 교회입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노량진 언덕에 세워졌던 송학대교회는 육이오 남북전쟁 직후 전쟁의 폐허 속에서 낙심하던 이웃들을 품으며 격변하는 시대를 함께 달려왔습니다.